와이프가 좀 뇌전증도 있고 많이 아프니까.
좀 돌아왔어요?
아, 지금 숨은 좀 쉬시는데.
엄마 일어났어.
일어났어. 아, 이제 적당히 하라니까. 왜 주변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냐고 다. 아, 저 사람은 언젠데? 아야, 나이가 몇 개야? 약도 임의로 끊어가지고 간질이라 하고 처하고 있고.
뭐 남한테는 민폐 끼치는 게 화가 나서 내 와이프한테 저렇게 쌍욕을 한다?